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어젯밤에 돌풍도 불고 막 그랬죠. 어, 피해는 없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감기가 다 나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목소리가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으실 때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아서 걱정이 되고요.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어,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오늘 영상에도 사만 원짜리가 많이 준비됐어요. 그래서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이 있기 때문에 오만 원 만들기 좋으시라고 조금 조금 조금씩 묶어봅니다. 자, 일 번은 보라색과 붉은색을 묶었어요. 이 아이들은 육천 원짜리입니다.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짜리고요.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드려요. 자, 일 번은 보라색과 붉은색이고요. 이 번은 붉은색과 푸른색입니다. 색깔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만약에 붉은색이 싫고 요렇게만 달라고 그러셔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번도 육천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드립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동그랗게 올라가서 입구가 많이 넓어졌어요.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입구 십일 센티미터 괜찮죠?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 자, 이 아이는 푸른색과 붉은색 이렇게 해서 만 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 세트만 가능해요. 오늘도 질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창을 심고 싶다고 창분 없냐고 물어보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알 수가 없어요. 창의 크기가 중요하거든요. 창이 십 센티미터짜리인지 십오 센티미터짜리인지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그냥 창분 그러면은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팔 센티미터짜리도 가능하고 십 센티미터짜리도 가능하잖아요. 창에 따라서. 자, 창분입니다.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키는 칠 센티미터 되고요. 이렇게 예쁜 장미꽃 다발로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분홍색 하나, 노란색 하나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삼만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인데 이제 자팔고 요 아이 남았어요. 오만 원에 드립니다. 제가 창의 크기를 물어보면 어, 당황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종이컵이 칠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이거보다 조금 큰 아이는 팔 센티미터 되죠. 그러니까 팔 센티미터 정도, 이 종이컵만한 아이다 생각하시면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가능하고요. 이거보다 더 크다 그러면 십일, 이 센티미터 이렇게 주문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도 어, 꽃단분입니다. 꽃단분 이만 원짜리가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가 가능해요. 자, 요 아이는 입구가 십 센티미터, 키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오 번은 빨간색과 노란색 오 번, 육 번은 파란색과 분홍색, 칠 번은 파란색과 노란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만 원입니다. 오 번, 육 번, 칠 번입니다. 팔 번은 이렇게 세트를 만들어 봤어요. 이 아이는 플로어입니다. 는 독특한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초콜릿 색깔 흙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초콜릿 색깔이 굉장히 가볍고 단단한 느낌이 들죠. 물마름이 아주 좋다고 그래요. 이거는 팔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가 삼만 원짜리예요. 두 개에서 육만 원. 여기 건희분입니다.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있어요. 이렇게 하면 모두 팔만 사천 원인데 이 아이 육만 원 가격만 받고 이 아이는 그냥 드리는 거예요. 육만 원에 드립니다. 팔 번입니다. 구 번도 건희분이에요. 개구리 뒷다리죠. 이 개구리 뒷다리가 아주 귀엽고 사랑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노란색, 빨간색, 보라색 이렇게 삼 종 세트로 준비되어 있고요. 요 아이들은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세 개에서 사만 오천 원인데요. 어, 오천 원 할인해서 사만 원에 드릴게요. 구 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금강분이에요. 여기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해서 사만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들은 좀 약간 몸집이 있는 아이 심어주면 되겠죠. 이거는 칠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여기 아주 귀요미 세 개가 있어요. 제가 물건을 그 찾다 보니까 이렇게 다리가 앙증맞게 있는 아이가 보여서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만들었거든요. 자, 입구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키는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육천오백 원짜리예요. 이 아이가 만 삼천, 만 사천오백 원이고요. 뒤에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항상 판매할 때 이 아이들은 서비스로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거의 서비스입니다. 이 아이 세 개가 오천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뒤에가 사만 오천 원이니까 육만 사천오백 원인데 오만 원에 드릴게요. 십 번입니다. 정리하기 좋고 또 그 창도 심어놔도 이쁘고 군생을 심어도 이쁘고 한 아이들입니다. 저 이 아이는 목단꽃이에요. 분홍색 목단꽃에 노란색 구절초가 있고요. 어, 주황색 목단꽃에 파란색 구절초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쁘죠? 자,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구 점 구 센티미터예요. 이만 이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사천 원인데 사만 원에 드립니다. 이 목단꽃은 옛들에서 가장 잘 그리는 그런 컨셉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아이는 십일 번이고요. 십이 번은 여기 구절초도 있고 커다란 구절초 나비가 있습니다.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사각형 이만 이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사천 원인데 사만 원에 드려요. 이 아이는 십이 번 되겠습니다. 제가 만 원짜리를 만들어 드리면서 어, 오만 원이 안 되는 사만 원짜리들 구매하실 때 하나씩 요런 아이 가져가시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십삼 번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너무 이쁘다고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입구는 구 센티미터고 엉덩이가 빵빵해요. 그래서 엉덩이가 십이나 십일 정도 됩니다. 키는 팔 센티미터예요. 이 아이는 보라색, 노란색 있습니다. 노란색, 보라색, 분홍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꽃단분에서 나오는 기본 색깔이 다섯 가지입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마음에 드는 아이로만 가져가시면 돼요. 뭔가를 샀는데 만 원 정도가 부족해요. 그러면 요 빨간색 하나, 다음에 살 때 보라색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세트 구성을 다 해가시는 목표로 삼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십삼 번 만 이천 원이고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됩니다. 오늘 창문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때 딱 생각나는 애가 요 아이였어요. 노란 장미 넝쿨이 있는 창문. 이쪽에는 꽃도 토분에 많이 심겨져 있네요. 이런 아이 하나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화분이 잔뜩 있는 창문입니다. 이런 아이. 그리고 주황색 장미꽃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창문. 이렇게 세 가지 풍경화가 있어요. 입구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고요. 오만 원씩이에요. 자, 이 아이는 십사 번입니다. 앞모습은 이렇고요. 여기 가면서 이렇게 그 조각을 했다 그러죠. 몸통을 조각해 놓은 독특한 아이. 뒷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십사 번이고요. 십오 번입니다. 앞모습은 이렇고요. 역시 조각한 몸매의 뒷모습 이렇습니다. 뒷모습이 아주 깔끔하고 시원해요. 그리고 십육 번 앞모습은 이렇고요. 역시 조각한 몸매의 뒷모습 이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로즈핸드라고 여러분들이 만나보지 못한 새로운, 어, 공방의 분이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오만 원씩이에요. 십칠 번입니다. 약간 그 다리가 굽으로 올라가서 키 높이감이 있는 그런 아이죠. 이런 모습입니다. 음, 하나, 두 개 세트로 구성했어요. 꽃이 수담스럽게 꽂혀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짜리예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주황색 화병에 꽃이 있고요. 파란색 화병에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만 오천 원짜리 두 개 하니까 칠만 원이잖아요. 할인해서 육만 원에 드립니다. 십칠 번입니다. 팔 번 모두 길공방 거예요. 자, 하얀색 꽃다발에 가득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 아이는 다리까지 꽃이 있고요. 이 아이는 다리가 살짝 비었어요. 그만큼 키가 큽니다. 자, 입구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이 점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사, 십오입니다. 그러니까 볼이 좀 넓은 걸 원하시는 분은 요 작은 아이, 키가 작은 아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볼이 좀 넓, 그러니까 키가 큰 아이를 원하시면 키 큰 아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십팔 번이고요. 육만 원짜리인데 만 원씩 할인해서 오만 원에 드릴게요. 요 아이 오만 원, 요 아이 오만 원이면 할인된 금액으로 드릴게요. 길공방에서 나온 아이 하나 더 소개해 드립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주황, 그러니까 분홍색에 이렇게 꽃이 그려져 있는 아이 하나, 노란색에 이렇게 꽃이 그려져 있는 아이 하나, 꽃그릇이라고 보여지네요. 입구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분홍색이 살짝 크네요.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사만 원짜리예요. 이 아이 사만 원, 이 아이 사만 원, 두 개 세트로 팔만 원인데 역시 칠만 원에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여전히 읍내 꽃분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방송할 때마다 어, 새로운 컨셉의 아이들을 준비하는데요. 오늘은 잔잔한 꽃과 요렇게 두 개를 준비해 봅니다. 녹색과 붉은색이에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이 아이가 영 점 오 밀리미터, 어, 입구가 크고 키가 영 점 오 밀리미터 작습니다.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자, 요렇게 붉은색에 잔잔한 꽃이 있는 아이 하나와 녹색에 잔잔한 꽃이 있는 아이 하나, 이렇게 잔잔한 꽃들로 세트 구성을 합니다. 이십 번이에요. 이십일 번은 노란색인데 이런 모습입니다. 화려하네요. 이런 아이 하나, 그리고 같은 모습의 녹색 꽃이 있는데 이 아이도 굉장히 화려해요. 이렇게 노란색과 녹, 녹색, 노란색과 녹색에 조화는 참 색깔 자체로도 조화롭죠. 입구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자, 노란색과 녹색 이렇게 커다란 꽃줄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는 이십일 번 되겠습니다. 이게 이 시기쯤 되면은 창들이 이뻐지는 계절이죠. 그래서 창등분이 많이 필요하신 것 같아서 지금, 어, 크기에 따라서 어떤 창을 심어야 될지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일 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구가 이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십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어, 여기 밑에는 다리가 따로 있고 볼은 여기서부터 볼이 시작돼요. 그래서 바이소를 심어도 좋습니다. 가득 굵은 마사와 가는 마사를 넣어주시고 바이소를 심어주시면은 아주 좋은 그런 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창을 심었고 군생을 심어도 좋죠. 자, 요런 모습입니다. 자, 요렇게 오만 원짜리예요. 마음에 드는 아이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죽어가는 아이들, 제가 뿌리내서 심은 아이들이죠. 자, 이렇게 이제 튼실하게 컸어요. 자라고사도 물마름이 심해서 얼굴이 없어지다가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심겨진 아이들이 립스틱이에요. 요, 그, 그 햇볕에 탔던, 어, 레드탄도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크라운관을 만들어가고 있죠. 요 화분에는 아, 방금 보여드린, 방금 보여드린 화분인데 이렇게 많은 아이를 식재할 수도 있어요. 여기 꽃나무를 놨는데 꽃들이 하도 커서 꽃나무가 보이지 않을 지경이 되었네요. 라푼제이 분이 하나 남아있네요. 입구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라푼제이 작가님이, 어, 활동을 중단하셔서 라푼제이 화분을 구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보송보송 너무 샤방샤방 이쁘죠? 이 아이는 팔만 원짜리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커서 그 대품을 심어줄 수 있는 아이인데요. 팔만 원짜리임에 불구하고 칠만 원에 할인해 드릴게요. 오늘 마지막 아이는 꽃단분입니다. 옆으로 살짝 긴 아이고요. 이 아이가 이 입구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쪽은 십 센티미터 됩니다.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분홍색, 보라색 있습니다. 요 뒤에 있는 꽃단분의 색깔 모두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고요. 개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 낱개로 준비해 드릴게요. 제가 감기로 인해서 목소리가 불량해졌어요. 목소리가 불량해서 여러분 듣기 거북하실까봐 짤막짤막하게 소개를 해서 조금 답답하신 점이 있으실 거예요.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